말에게 받는 위로와 치유의 힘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배웠다는 유경 씨와 준범이.
오랜 친구 슈퍼맨.
준범이는 마벤져스 친구들을 위해 세상에 하나뿐인 선물을 했답니다.
슈퍼 마리오라고 저희 말 이름이 다 슈퍼히어로잖아요. 그래서 슈퍼 말이오라고 했어요.
음원 사이트에도 정식으로 등록한 곡이라는데요.
오랜 친구 슈퍼맨, 짜증내지마 썬더걸, 정신 차려 도르 찌리찌리, 달려라 달려라 팬서, 따그닥 따그닥 따그닥.
말과 같이 노는 건 재밌어. 말을 타는 건 즐거워. 천천히 좀 가 팬서. 얘들아, 너희들은 좀 빨리 가면 안 되겠니?
히히히히. 얘들아, 내 노래 어땠어? 잘했니?
그렇게 좋아요. <laughs> 특별한 친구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자작곡 마벤져스는 준범이에게 크나큰 자랑입니다.
자기소개할 때 말 키운다고 했더니만 친구들이 진짜냐면서 제자리로 찾아왔어요.
말들 덕분에 인기 좀 많아졌어?
동네 사람들이 창문을 열고 말을 봐요. 들어가.
준범이가 말들을 마구간에 불러 모으는데요.
들어가.
지금은 바로 말들의 식사 시간.
슈퍼맨 사이즈 작으니까 슈퍼맨이 제일 조금 먹고 썬더걸이 제일 크진 않아도 살이 너무 안 쪄서 많이 먹어요.
마벤져스 건강을 챙기기 위해 각각의 사료량까지 꼼꼼히 체크하는 준범이. 이 정도면 말 박사님 아닌가요?
맛있게 먹어. 뺏어 먹지 말고.
말들이 다 먹고 난 후에야 출출해진 배를 채워보는데요. 그걸 두고 볼 말들이 아닙니다. 마벤져스들의 끈질긴 애교에 결국 사과 하나를 건네주는 준범이. 분명 한 입이었는데 남은 건 사과 반쪽.
한 입을 왜 이렇게 크게 먹냐 너는. 양심도 없어.
말이랑 같이 먹어요?
네.
오늘도 준범이는 한 뼘 더 성장하고 있습니다.
집에 오자마자 제작진에게 보여줄 게 있다는데요.
근데 피아노, 드럼, 이건 바이올린인데.
여기 악기 판매점 아니죠? 준범이 방 안에 각종 악기가 가득한데요. 최근 작곡 공부를 시작하며 악기 연주에 푹 빠져 있다는데요.
엄마, 강아지 키우면 안 돼.
엄마, 강아지
동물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는 법을 배웠다는 준범이가 자신의 경험을 들려주고 싶어 동물을 주제로 한 노래를 만들게 됐답니다.
자격 없다 그래. 나 자격 있단 말야.
꿈이 되게 많거든요. 장래희망이. 과학자도 있지만 저 동물 사육사도 되고 싶고 훈련사도 되고 싶고 아무튼 되게 많아요.